안녕하세요. Alice의 놀이터입니다. 오늘은 예쁜 코트를 수로 놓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outline, French knot, woven filling, chain stitch 배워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뒤에서 바늘이 나와서 한 땀 크기만큼 바늘이 들어갔다가 다시 처음에 나왔던 바늘 옆으로 바늘을 뽑아줍니다. 그리고 밑에 있던 실고리는 위쪽을 향하게 해주시고요. 바늘을 뽑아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한 땀 되는 부분에 바늘을 끼워서 마지막 땀 바로 옆으로 나오고 실고리는 위쪽을 향하도록 놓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계속 진행해 나가시면 자세히 보았을 때 밧줄이 엮여져 있는 모양처럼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방향이 바뀌지 않도록 실고리가 아래 갔다 위에 갔다 하지 않도록만 조심하시면 돼요. 자, 지금 실이 깨끗하게 나오지 않아서 제가 실고리를 좀 늘렸다가 다시 넣어줬는데요. 이렇게 여러 겹으로 수를 놓으실 때는 실을 한 겹 한 겹 다 뽑으셔서 그 실을 다시 추려서 하시면 예쁘게 수 놓으실 수 있고요. 아니면 하시는 중간중간에 실을 조금 추려가면서 이렇게 하시면 예쁘게 수를 놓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outline stitch 놓으실 때는요, 수 놓는 방향이 왼쪽에서 오른쪽을 향해서 바늘을 놓으셔야, 바느질을 하셔야 수월하게 바느질이 되니까 그런 점도 유의해서 수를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도트 모양의 French knot stitch입니다. 뒤에서 바늘이 나와서요, 이 나온 실에 바늘을 놓고 실을 감아줍니다. 자, 실을 지금 한 번 감아줬거든요. 한 번 감아줬을 때, 두 번 감아줬을 때, 세 번 감아줬을 때 이 도트 모양의 크기와 높이가 달라지니까 적정하게 맞는 만큼 여러분께서 정하셔서 수를 놓으시면 돼요. 자, 좀 전에는 한 번 돌렸고요. 이번에는 두 번 돌립니다. 자, 이때 길게 있는 실을 좀 잡아당겨 주시면서 하셔야 빳빳하게 스티치가 잘 되니까 그것도 유의하시고요. 자, 바늘이 나와서 나온 실을 바늘에 감아주고 바로 옆에 바늘에 끼우고 그 상태에서 지금 저 실은 이렇게 잡아주고 하시면 탄탄하게 자수가 잘라질 거예요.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돌렸을 때 크기가 조금씩 틀리고요. 그 다음에 이 자수의 높이도 좀 틀려집니다. 그래서 그런 것은 여러분이 놓고자 하는 디자인에 따라서 실 횟수를 맞춰서 수를 놓으시면 돼요. 자, 밑에 제가 동그라미 모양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만약에 이 French knot stitch로 동그라미를 채우신다고 하면은요, 아무래도 손으로 사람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똑같이 감는다고 해도 모양이 조금씩 틀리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내가 원하는 모양만큼 동그라미가 만들어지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때는 이만큼 만들어졌을 때 이 부분을 세 번 돌렸다면 그때그때 크기에 맞춰서 한 번이나 두 번으로 맞추어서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놓다 보면 좀 헐겁게 만들어져 있는 아이가 있습니다. 그런 아이들은 이렇게 나와서 그 놓은 스티치를 한 번 더 꽂아주면서 가는 방법도 있어요. 그것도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나와서요. 이렇게 헐겁죠? 가운데 부분에 바늘을 넣어서 뒤로 빼주시면 탄탄하게 묶이면서 자리도 잡아줍니다. 자, 이렇게 모양을 잡아가면서 하실 수 있고요. 우리는 이게 천에다 놓는 것이기 때문에 세탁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수가 탄탄하게 되어야 좋으니까 저렇게 흔들리는 것을 한번 점검하셔서 제가 하는 방법대로 저렇게 끌고 가서 자리도 잡아주고 탄탄하게 만들어 주시고 하면 더욱더 예쁘게 모양을 잡을 수 있으니까 그런 방법도 이용해 보시고요. 조그맣게 남은 그런 곳은 French knot을 한 번만 감기로 해서 이렇게 조절하셔도 되고요. 될 수 있으면 가생이 부분 것들은 지금 하는 방법대로 좀 잡아당겨서 탄탄하게 하신 후에 마무리하시면 훨씬 모양을 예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French knot으로 작은 열매들과 큰 꽃을 만들어 봤어요. 이 모양으로 꽃도 만들 수 있고요. 또 인형 머리 같은 거 곱슬머리를 표현하실 수도 있으니까 요 스티치도 많이 쓰는 스티치니까 배워보시고요. 자, 이번에는 woven filling stitch라고 하는데요. 먼저 세로 줄을 제가 그려 놓았습니다. 그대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세로 줄만 먼저 놓고요. 그 다음에 가로줄을 놓을 거예요. 근데 지금 가로가 일정하지 않고 높은 아이가 있고 밑에 있는 아이들이 있죠. 수놓아져 있는 부분이. 그래서 위에 부분을 먼저 채워주고 밑에 부분을 채워주고 이렇게 해서 바늘을 놓을 거예요. 바느질 할 건데요. 먼저 바늘이 나와 가지고요. 제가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다른 색을 썼습니다. 지금 세로 줄 놓인 것을 위로 지나갔다가 밑으로 지나갔다가, 자, 이런 방법으로 놓는 거예요. 먼저 밑으로 가든 먼저 위로 올라오든 그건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주고 그 다음 땀이 될 부분에서 바늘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것은 실이 위로 지나갔었겠죠. 그래서 위로 지나갔기 때문에 그 다음 칸은 반대로 놓습니다. 그래서 밑으로 가고 바늘이 실 밑으로 가고 그 다음 거는 위로 올라오고 그 다음 거는 밑으로 내려가고 이렇게 지그재그라고 하나요? 이러한 방법으로 하고 또 마무리를 짓고 다시 바로 밑에 줄에 다시 바늘 실이 나오고요. 이번에는 바로 위에 것을 보면 파란색 실이 밑으로 지나갔죠. 이번에는 반대로 위로 지나갈 겁니다. 자, 위로 위로 차곡차곡 쌓아주시면서 하면 돼요. 자, 이번에는 첫 번째 게 위로 올라갔다가 밑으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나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위에 번에 놓았던 거하고는 반대로 실이 이렇게 수를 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하나가 더 늘어나겠어요. 세로줄이 하나 더 늘어날 거예요. 자, 그러면 바로 전 거에는 위에 있었으니까 이 줄은 밑에 있었겠죠. 그러면 이번에는 위로 지나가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위로, 이번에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이렇게 해서 다시 마무리 하시고요. 예쁘게 자리를 잡아주십니다. 이렇게 잡아주시고 다시 바늘이 나와서 바로 위에 번에 있던 줄과 반대로 또 바늘이 통과합니다. 자, 여기까지만 해도 여러분들이 짐작하실 텐데요. 마치 직물을 짜 놓은 듯한 그런 느낌의 자수예요. 우리 원단에 보면 세로줄, 가로줄이 있어서 실실날실 해가지고 원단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런 모양을 만들어주는 자수입니다. 그래서 바구니 같은 거 표현하실 수도 있고요. 모자 라탄으로 만든 의자도 만들 수 있고 여러 가지 사용하는 것이고요. 옷을 표현할 때도 이걸로 표현해 주시면 정말로 원단을 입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곡차곡 쌓여갈수록 더 원단 느낌이 나신다는 거 여러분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참 재미있는 자수인데요. 바로 위에 있는 자수나 이 자수나 입체적인 모양을 나타내는 그런 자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woven filling stitch까지 우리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chain stitch인데, chain stitch 영상 찍는데 좀 잘못 찍혀서 다 뜯었습니다. 그래서 테두리가 좀 지저분하죠. 자, 우리 lazy daisy stitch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그 스티치랑 똑같은데 그 스티치는 하나하나 마무리를 하는 반면에 chain stitch는 계속 연결해 갑니다. 자, 이렇게 뒤에서 바늘이 나왔으면 그 나온 곳 바로 옆으로 들어가서 뒤에서 한 땀 크기만큼 해서 다시 바늘이 나와서 고리 안으로 통과해요. 그럼 고리가 걸리겠죠? 이러한 방법으로 내가 하려고 했던 곳까지 계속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마치 chain이 연결하는 것처럼 그런 모양의 스티치가 나져요. 그래서 이 스티치의 이름을 chain stitch라고 부릅니다. 자, 신기하죠? 우리 chain stitch도 이름이 여러 가지로 변형돼서 나오는 스티치가 굉장히 많아요. 제 스티치 란에 보면, 재생 목록에 보면 많이 있으니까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거기서 한번 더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끝까지 다 돌려서 오시고 마지막에는 저 아이와 같이 연결해 있는 것 같은 모양으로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고리를 감싸서 마무리를 지어주면 chain stitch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이 배운 스티치를 가지고 오늘 예쁘게 coat 자수 놓아보도록 할게요. 자, 요 스티치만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자, 먼저 표시된 곳에 French knot stitch로 놓아줄 건데요. 저는 양모의 그 동글동글한 모양이 있잖아요. 그 모양을 French knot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French knot으로 아까 표현했던 곳 옆에 부분과 소매와 그리고 카라 부분을 다 French knot으로 채워주도록 할 거예요. 근데 이때는 딱 정해서 꼭 3번 감아야지, 2번 감아야지 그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약간 자연스러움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좀 섞어서 하시는 것도 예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렇게 차곡차곡 나가시는 방법으로 수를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테두리 먼저 다 놓으신 다음에 수를 놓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편하신 방법대로 수를 놓으시면 돼요. 처음에 이 자수가 좀 놓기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처음에 나왔던 실, 바늘에 감아주는 그 실을 좀 잡고 뒤로 내보내면 쉬운데요. 그걸 안 잡는 상황에서 내보내면 헐거워져서 풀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연습만 조금 하시면 되고요. 우리 아까 배웠던 것처럼 저 옆으로 조금 삐죽삐죽 나온 아이들은 한번 잡아서 다시 바느질을 해주시면 깔끔하게 정리되니까 너무 거기 연연하시지 마시고 일단 수를 먼저 쭉 놓아 놓으시고 그리고 예쁘게 만드셔도 돼요. 자, 이 카라 부분까지 다 그 양모 털이 놓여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수를 놓고 있어요. 요즘에 양모 털로 된 coat가 많이 유행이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코발트색이 굉장히 예쁜 것을 제가 봐서 한번 놓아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French knot으로 놓는 것은 다 완성을 해 놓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woven filling stitch 놓을 건데요. 먼저 아까 했던 세로줄을 놓을 텐데 이번에는 이 옷감을 옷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놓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간격을 조금만 두고 놓을 거예요. 그런데 이때는 잘못 놓으면 실을 잘 못 찾아서 좀 다른 실하고 엉키게 되는 수가 많으니까 그런 것만 조심해서 놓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뭐 꽉꽉 채우시지 말고 아까 놓은 것처럼 놓으셔도 예쁘니까 그렇게 처음에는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 위에 부분 먼저 옷 모양대로 놓으신 다음에 밑에도 놓고 이러한 방법으로 세로줄을 먼저 다 놓으실 거고요. 자, 위에 부분은 먼저 조금 있는 부분만 가로를 놓아서 모양을 만들어 갈게요. 지금 팔 먼저 놓고 팔 세로 모양 놓아 놓고요.
자, 가로줄을 놓을 텐데요. 가로도 너무 똑같은 색을 하면 심심해서 같은 색에다가 조금 옅은 색을 섞어서 할 거예요. 그래서 약간 옷감이 흐릿흐릿하고 진짜 짜여진 것 같이 느껴지게 그렇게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을 잘 찾으셔야 돼요. 자, 찾으셔서 한번 오고 잘 만져주시고요. 그래서 마무리를 지어주시고, 그러고 보면 카라 밑으로 조금 올라 있는 보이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만 살짝 한 번 더 자수 놓아 주실게요. 자수를 다 놓았을 때는 굉장히 어려운 스티치 같이 보이는데요. 막상 배우고 보면 그렇게 어려운 스티치는 아니에요. 좀 꼼꼼하게 놓아야 할 부분은 있지만 다들 놓으실 수 있는 것이니까 여러분들 처음부터 겁먹지 마시고요. 굉장히 쉽죠. 실 구분만 해서 나가면 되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앞에 몸판 그리고 팔 부분은 요 woven filling stitch를 이용해서 다 놓아주겠습니다. 좀 꼼꼼하게 놓아야 할 부분이니까요. 천천히 놓으세요. 안 그러면 실이 조금 섞일 수 있어요. 뭐 그렇게 섞인다고 뭐 큰 게 밉거나 한 건 아니지만 이왕이면 예쁘게 천천히 놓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놓으신다면은 바늘로 한 번씩 위로 올려주면서 자리 잡아주고 하시고요.
여기는 양모가 있어서 좀 짧아졌죠. 이렇게 해서 앞판 다 놓았고요. 중간에는 아까 배웠던 chain stitch를 중간에 한 줄을 쭉 놓아서 앞판이 한쪽 한쪽 나눠져 있잖아요. 그 양쪽을 구분하기 위한 선을 chain stitch로 한 줄 쭉 놓아 주겠습니다. 제가 지금 모든 자수는 지금 5줄 이용해서 놓았고요. 지금 chain stitch 부분은 6줄로 놓았습니다. 지금 두꺼운 옷을 표현하고 있어서 실을 두껍게 6줄 다 쓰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chain stitch로 가운데 부분 나눠 주시고 나머지 부분들도 똑같이 놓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outline stitch를 이용해서 테두리를 쏘놓고 있습니다. 모든 테두리는 outline으로 놓아줄 거고요. 테두리 놓으실 때는 DMC25번사 세 가닥으로 놓았습니다. 테두리가 너무 두꺼우면 너무 투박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세 줄로 세 가닥으로 해서 테두리 부분을 outline으로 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거 놓으실 때는 각지는 부분이나 둥글리는 부분 이런 데만 조심해서 하시면 별 어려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소개를 안 했는데 따로 선 스티치에 대한 것을 올린 게 있어요. 요 바로 전에 거기에 보면은 outline 이용해서 동그라미나 이런 모서리 있는 부분 어떻게 하면 예쁘게 놓나 그런 거 소개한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카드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카드하고 더보기란에 링크도 걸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운데 chain stitch 끝자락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outline stitch로 마무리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옷 전체에 술을 다 놓았어요. 근데 조금 심심한 것 같아서 제가 약간 메탈사를 넣어서 앞에 리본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앞에서 나갔다가 쪼매줄 거기 때문에 뒤에 있으면은 안 돼서 실이 앞에서 나갔다가 다시 앞으로 나오고 한번 묶어줄 거예요. 바늘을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묶어주시고요. 그리고 그 리본 타이 모양 있는 데다가 French knot을 한 2개, 3개 놓겠습니다. 그러니까 리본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방울이 몇 개 만들어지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French knot으로 몇 개 자리를 잡아주시고요. 예쁘게 자리 잡아주시고, 그거는 뭐 몇 개를 놓아도 상관없으시고요. 여기다가는 다른 모양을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리본 테이프 같은 걸로 수를 놓으셔도 돼요. 또는 비즈를 이용해서 놓으셔도 아마 예쁜 coat 될 거라고 생각해요. 앞에 큰 단추가 있는 것처럼요. 이렇게 해서 저는 한 3개쯤 놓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다 놓으시고는 다시 그 실은 앞쪽으로 나와야 돼요. 자, 모양이 조금 어색해서 French knot을 한 개 더 놓고 있습니다. 빡빡하면 이렇게 바늘이 잘 안 빠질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앞으로 나와서 쪼매 주었고요. 그리고 묶어준 다음에는 예쁘게 묶어준 다음에는 길이를 맞춰서 가위로 잘라주시면 돼요. 이거 너무 짧게 잘라서 제가 묶지를 못하네요.
이렇게 묶고 가지런히 놓은 상태에서 길이를 좀 조절해서 잘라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예쁜 coat가 하나 완성되었습니다. 올겨울에 월동 준비로 coat 한 벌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오늘 재미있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우리 만나요.